성경통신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건강새출발 제6과 절제와 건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잃으면 조금 잃는 것이요, 또 친구를 잃으면 많이 잃는 것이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 다 잃는 것이다. 이런 말처럼 우리의 삶에 건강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소중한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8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뉴스타트입니다. 오늘은 5번째 건강 요소인 T, temperance, 곧 절제에 관하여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절제란 무엇입니까? 국어사전에 보면 이 절제란 정도에 넘지 아니하도록 알맞게 조절하여 제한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방종하지 아니하도록 자기의 욕망을 이성으로서 제어함이라고 풀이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일에 지나치지 않도록 알맞게 조절하고 또 제한하고 때로는 제어하는 절제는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왜냐하면 현대인들의 많은 질병의 원인을 살펴보면 부절제가 질병의 원인이 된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나무 판자로 만든 물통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나무 판자 물통에 물을 붓는다면 어디까지 찰까요? 가장 높은 쪽이 아닌 가장 낮은 쪽까지만 물이 차게 될 것입니다. 즉 건강에는 평균 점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건강의 원리는 이 과하거나 모자라지 않는 균형진 생활습관, 곧 절제입니다. 가령 A라고 하는 사람이 밥도 잘 먹고 또 운동도 열심히 해도 우리 몸을 해치는 부절제한 생활습관, 예를 들면 담배 피우는 습관, 또 술 과음하는 습관 하나만 있다면 그로 인해서 그 사람의 모든 건강이 다 세워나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절제 생활이란 건강과 관련해서 생활의 모든 영역이 다 포함됩니다. 필요 이상의 영양을 공급하거나 꼭 필요한 성분을 빼어버리거나 또 백해무익한 불필요한 성분을 섭취하거나 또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의 무리한 일을 하거나 혹은 규칙과 안전수칙을 무시하거나 독성분을 약이라고 섭취하거나 혹은 너무 부족하거나 너무 과한 것, 또는 적당한 때가 아닌 부적당한 때에 무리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부절제한 것이며 그로 인해서 그 사람의 건강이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 모든 것 다 다룰 수 없기 때문에 이 건강에 있어서 알맞게 조절하고 제어해야 할 중독 물질에 관해서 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중독이란 무엇입니까? 이 중독이란 약물 혹은 기타의 물질에 대해서 심리적 또 신체적 내성이 형성되도록 계속적으로 약물을 사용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중독에 빠진 사람은 순간적으로 이성을 잃어서 또 감정을 잘 조절하지 못하고요. 또 중독 물질에 대한 유혹이 강력해서 결국 중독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 질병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중독 물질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니코틴 중독, 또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게임 중독, 쇼핑 중독, 도박 중독, 성 중독, 그리고 요즘에는 또 인터넷 중독. 이 모든 이 것들이 우리의 삶과 건강에 손상을 주는 많은 다양한 중독 형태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 첫 번째 중독 물질인 이 담배의 니코틴 중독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담배는 이 중독성 물질인 니코틴이 들어있는데 이 니코틴은 의존성이 매우 강한 1급 마약에 속합니다. 흡연을 하게 되면 이 니코틴 성분이 이 대략 7초 만에 이 뇌로 가서 이 뇌에서 도파민이라고 하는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키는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도파민은 이 쾌감을 일으키는 호르몬으로서 흡연하게 될 때의 기분을 좀 이렇게 좋게 합니다. 하지만 계속 흡연하게 될 때에 이 뇌는 이 도파민이 많아진 양에 적응하게 되고 또 끊으면 불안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니코틴 중독입니다. 여러분, 담배는 인간이 먹을 수 있는 식품입니까? 아닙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먹어봐야 알죠. 여러분, 먹어봐야 합니까? 여러분, 먹어보지도 않고 이를 알 수 있는 방법은 그 식품의 구성 성분을 살펴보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담배의 구성 성분이 무엇입니까? 담배는 무슨 재료로 만들어졌습니까? 여러분, 모든 식품은요, 그 식품의 구성 성분을 이 포장지에 표시하게 되어 있는데, 유일하게 담배만 없어서 이 지난 2009년도 미국에서 이 담배 회사는 이 담배의 구성 성분을 반드시 공개하도록 하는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공개가 되었는데 그 구성 성분이 자그마치 약 600여 가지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아직 법이 제정되지 않았고 다만 이 6가지 구성 성분만 담배 포장지에 적혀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경고! 건강에 해로운 담배 일단 흡연하게 되면 끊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담배 연기에는 발암성 물질인 나프티라민, 니켈, 벤젠, 비닐클로라이드, 비소, 카듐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나프티라민은 나프탈렌이라고 해서 이 방충제 좀약이죠.
니켈은 건전지 원료입니다. 벤젠은 자동차 휘발유 성분이죠. 비닐 클로라이드는 이 비닐 원료입니다. 비소는 이 개미 살충제이고 또 사약의 주 성분이기도 합니다. 카드뮴은 배터리 원료로서 이 모든 것 다 발암성 물질입니다. 따라서 담배는 그 구성 성분을 볼 때에 인간이 전혀 먹을 수 없는 식품입니다. 여러분, 담배 제조 과정을 보면 이 담배라는 식물을 말려서 거기에 600가지 화학 물질을 집어넣는데 600가지가 섞이면서 또 다른 화학 물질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담배는 모두 4천여 종의 화학 물질로 구성되어 있고 또 거기에는 69가지의 발암 물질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담배 속에 들어있는 가장 해로운 세 가지 성분을 이 시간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여러분 잘 아시는 니코틴입니다. 니코틴은 이 아편과 같은 습관성 중독을 일으키는 화학물질이죠. 또한 혈관을 좁아지게 해서 여러분 심근경색과 같은 심혈관 계통의 질환을 유발하고 또한 혈압도 높이고요. 또 콜레스테롤 수치도 증가시켜서 동맥경화증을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또 말초 혈관을 수축시켜서 이 손과 발에 생기는 이 버거시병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또한 남성의 발기부전의 가장 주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둘째는 타르 물질입니다. 보통 이 담배진이라 불리우고 있는데 이 타르 속에는 20여 가지의 강력한 발암물질 포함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폐암의 주된 원인이 되기도 하지요. 셋째는 일산화탄소인데 흡연하게 될 때 이 일산화탄소는 혈액의 산소 운반 능력을 감퇴시켜서 이 만성 산소 결핍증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폐기종 같은 질병을 유발하기도 하지요. 또한 산소의 부족으로 에너지 생산이 감소되어서 체력이 떨어지기도 하죠. 그래서 주로 운동선수들은 이 금연이 요구되고 현재 제가 있는 육군훈련소 이 훈련병들도 6주 동안 훈련하게 될 때 금연을 아주 엄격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담배로 인해서 인체에 일어날 수 있는 질병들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약 한 5천여 가지가 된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암, 심혈관 질환, 당뇨, 고혈압, 동맥경화 등등, 약 5천여 가지 질병이 담배와 관련이 있고요. 딱 하나 담배와 관련 없는 질병 있는데 그게 바로 한여 무루병이라고 하는 그 병만 제외하고 모든 질병은 얼마든지 담배로 인하여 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기 담배로 인하여 인체에 일어날 수 있는 병 몇 가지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이 암은 비흡연자보다 암으로 죽는 비율이 110%나 더 높다고 합니다. 또 폐암은 비흡연자보다 폐암으로 죽는 비율이 700%나 더 높다고 합니다. 또 폐기종도 비흡연자보다 약 10배나 더 높고 또 동맥경화증도 103%나 더 높다고 합니다. 또 뇌 손상과 또 구강질환, 그리고 특별히 간접 흡연의 피해도 흡연자를 배후로 둔 사람은 이 폐암 발생률이 30% 더 높고요. 또 심장병 발생률이 50%나 더 높고 또 어린 아이의 경우에는 이 급성 호흡기 질환 감염률이 5.7배나 더 높고 또 폐암 발생률도 2배나 더 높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중독 물질인 이 알코올 중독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몇 년 전에 제가 이 용인에 있는 아주 매우 큰 규모인 이 모 정신병원에 이 금연 금주 교육을 하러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수많은 이 환자들이 있었는데 상당수의 환자들이 무엇 때문에 이곳에 왔는지 제가 궁금해가지고 이 담당 의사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상당수의 환자들이 이 알코올 중독자들이라는 것입니다. 20대, 30대 젊은 남녀도 있음을 제가 보았습니다. 정말 마음이 굉장히 아팠습니다. 인간의 몸과 정신을 병들게 하는 이 알코올 중독의 심각성을 제가 직접 눈으로 본 것입니다. 여러분, 술이란 무엇입니까? 술이란 이 에탄올, 에틸알코올이라고 하죠. 이 에탄올 1% 이상 함유된 것입니다. 또한 술은 1g당 7칼로리의 열량을 내면서 이 단백질이나 비타민이 거의 없습니다. 알코올은 이 친수성, 친유성이 있어서 물과 기름과 친해 아주 쉽게 흡수됩니다. 에탄올은 이 중추신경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향정신성 약물입니다. 에탄올은 이 중추신경 억제제이고요. 또 독성 물질로 중독성이 강한 습관성 약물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한국은 술에 대해서 아주 관대한 음주 문화가 있어서 술을 잘 마시지 못하면 사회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소위 왕따로 취급당하기도 하지요. 이러한 잘못된 음주 문화가 이 대중매체의 또 발달에 힘입어서 더욱 이렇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술은 축배입니까? 독배입니까? 여러분, 술은 독배입니다. 왜냐하면 첫째로 술은 생명을 빼앗아가는 으뜸가는 공공의 적입니다. 미국에서 매년 사망 요인 1위가 이 담배인데 담배에 이어서 2위로 매년 이 10만여 명의 생명을 빼앗아가는 것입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0.6% 이상이면 호흡 부전으로 해서 실제 사망하게 되는 약물입니다.
여러분, 술은 또한 엄청난 사회적 경제적 손실도 가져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OECD 가입국 중에 이 술 소비량이 최고입니다. 술로 인해서 경제적 손실이 매년 13조 6,230억 원, GNP 약 3.9%나 된다는 통계 자료도 있습니다. 또 세 번째, 술은 모든 사건 사고의 원인을 제공합니다. 이 범죄 피의자 중에 이 주취자 비율이 지난 그 서울지방경찰청 2011년 보고에 의하면 살인 37.1%, 또 강간 추행 30.6%, 폭력 35.7%, 그리고 공무집행 방해가 73.2%가 술을 마시는 주취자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놀랍죠? 술은 또 교통사고의 원인을 제공합니다. 여러분, 음주운전은 가장 무서운 주취폭력이요 살인인 것입니다. 알코올은 제일 먼저 이 뇌를 손상시켜서 이 기억력과 또 판단력과 또 집중력이 떨어져서 이 상황 판단이 둔화되고 또 신경이 둔화되어서 여러분 운전사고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또한 술은 가정 파탄의 원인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 가정폭력 원인의 1위가 바로 술이라고 2006년 한국가정법률상담소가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술은 노화 촉진제입니다. 여러분 한번 다음에 사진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 두 여인은 같은 사람일까요? 아니면 서로 다른 사람일까요? 여러분, 정답이 무엇입니까? 정답은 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의 이름은 니키 테일러라는 영국의 29세 된 아가씨인데 술을 너무 좋아해서 한 번은 실험을 했습니다. 한 달 동안 음식 안 먹고요. 또 그 사람들은 주로 빵을 또 많이 먹죠. 이 빵 안 먹고 술만 계속 마시는 그런 실험인데, 실험하기 전에 찍은 사진이 이 젊은 얼굴의 사진이고요. 한 달 동안 매일 술만 마시고 그 다음에 이 사진을 찍어보니까 여러분 오른쪽에 있는 그 50대, 60대 아줌마의 모습으로 얼굴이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실험 결과 술은 어떤 작용을 하는 것입니까? 노화 촉진입니다. 술은 세포를 늙게 만드는 아주 독한 약물입니다. 또한 술은 많은 심각한 질병을 일으키죠. 지난 2011년 국제암연구소에서 발표한 바에 의하면 술은 1급 발암 물질입니다. 여기 보시면 MBC 뉴스에 나온 보도인데 1급 발암물질, 알코올, 또 아세트알데히드, 플루토늄, 라돈, 방사능 물질이죠. 또 석면, 또 자궁 경부암 바이러스. 그래서 이런 1급 발암물질들에 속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알코올 술입니다.
여러분, 술은요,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심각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중추신경계를 억제해서 마취 효과가 있고요. 또 사고 판단 기능을 또 장애를 일으키고 또 절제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이 심혈관 계통을 이제 억제해서 혈액순환, 또 심장 수축 장애, 또 혈압을 높이는 이 고혈압을 일으키기도 하지요. 여러분, 술은 또한 간 기능을 손상시킵니다. 여러분, 술을 마시면 위 점막에서 30% 정도 흡수하고 나머지는 이 소장에서 흡수가 되는데, 여러분, 이 간에서 술을 분해하지요. 이 간에서는 ADH라는 이 효소가 나와서 이 알코올을 분해합니다. 그러면 이 알코올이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물질로 바뀌는데, 여러분, 이 또한 이 아세트알데히드는 독성 물질이기 때문에 간은 2차로 ALDH라는 효소를 만들어서 이 아세트알데히드 독성 물질을 분해하여 처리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술을 과하게 마실 경우에 분해하지 못한 알코올은 이 지방으로 전환해서 이 간에 쌓이게 되는데, 여러분, 그걸 뭐라고 하죠? 이 지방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계속 술을 마실 경우에 알코올성 간염으로 발전하고, 그 다음에는 이 벽돌처럼 굳어지는 이 간경화로, 그리고 마지막에는 간암으로 발전하게 되어서 심각한 질병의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불행하게도 OECD 가입국 중 우리 한국이 간암 사망률 1위인 것은 이 잘못된 음주 문화의 영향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술은 소화기계에도 식도와 위에 염증을 발생시키고 또 말초신경계에도 영향을 주어서 감각을 둔화시키고 또 통증 유발과 또 반응 속도를 느리게 하고요. 또 근육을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게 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중독 물질인 이 카페인 중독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카페인의 시작 역사는 서기 850년경 이 칼디라는 이 에디오피아의 이 목동이 오늘 염소들이 갑자기 날뛰는 것을 보았는데 이 부시베리라는 풀을 먹은 다음에 그런 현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호기심에서 자기도 한번 이 실험을 좀 해보았더니 그 풀에는 다량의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이 신경을 흥분시키는 작용이 있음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카페인은 주로 여러분이 드시는 커피, 홍차, 코코아, 또 콜라 등에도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늘 차 문화에 있어서 이 커피가 주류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현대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이 좋지 못한 중독 물질이 바로 카페인입니다. 예전에 그 미국 로마린다 보건대학원의 이 하딩 박사께서 이 재미있는 커피 실험을 했습니다.
거미에게 커피 2잔에 해당하는 카페인을 주사한 다음에 이 거미줄을 치는 것을 한번 관찰해 보았습니다. 카페인을 주사하기 전에는 불과 몇 시간에 30개에서 약 55개의 원을 만들던 거미가 이 카페인 주사를 맞은 이후에는 48시간이 되어도 단지 12개나 13개의 원을 만드는 데 그쳤던 것입니다. 그것마저도 아주 보기 싫게 찌그러지게 그렸습니다. 이 거미들은 96시간이 되어서야 드디어 이 정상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카페인은 우리 몸의 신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카페인 20mg 이하를 섭취하면 신경이 매우 예민해지고요. 또 피로감이 있고 또 졸리는 현상이 적어집니다. 그러나 200mg 이상 섭취하게 될 때는 이 머리가 아픈 두통과 또 신경 과민과 경련, 흥분, 또 두근거림 등이 나타나십니다. 또한 커피를 많이 마시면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불면 상태가 되기도 하지요. 과도하게 카페인 섭취하게 될 때 특별히 갑상선 호르몬 분비 증가로 인해서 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되어서 이 맥박이 빨라지고 또 체중이 감소하고 또 정신 상태가 아주 예민해져서 아주 신경질적인 그런 성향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카페인은 습관적 의존성이 생겨서 이 카페인 중독이 되어 이 건강에 많은 손상을 주게 됩니다. 이제 중독 물질, 특별히 중독 생활 습관에 있어서 네 번째 도박 중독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이 명절 때마다 여러분 좋아하시는 이 고스톱 많이 치시는데 이 도박이 아닌 이 단순한 명절 놀이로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관대한 태도가 이 도박 중독자를 더 많이 양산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도박 이 중독 유병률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월등히 높다고 지난 2011년 MBC 뉴스 보도가 있었는데 2011년 도박 중독 유병률 9.5%, 그래서 10명 중에 1명이 바로 이 도박 중독자라는 것입니다. 이 도박 행위들은 여러 가지가 있죠. 화투놀이, 카드놀이, 경마, 경륜, 또 경정, 인터넷 도박 등. 이 처음에는 뭐 심심풀이로 스트레스 해소 차원에서 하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점점 진행되고 그래서 도박 중독에 빠져서 결국에는 폐가 망신하는 경우도 많이 있음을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아왔습니다. 다음 중독의 생활 습관은 쇼핑 중독입니다. 여러분, 그 쇼핑 중독이란 무엇입니까? 필요하지도 않은 상품을 마구 사들인 다음에 뭘 사는지 기억도 못하고요. 또 쇼핑을 못하면 불안하고 또 머리도 아프고 우울하고 또 소화도 잘 안 되고요. 또 심리적으로 또 신체적으로 부작용이 일어나는 이 상태가 바로 이 쇼핑 중독 증상입니다. 요즘에는 이 대중매체의 발달과 함께 특별히 그 TV 홈쇼핑을 통해서 이 새로운 형태로 이 쇼핑 중독 현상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소비자 단체 조사 발표에 의하면 이 TV 홈쇼핑 이용하는 소비자 10명 중에 1명이 이 쇼핑 중독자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주로 이 여성들이 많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쇼핑 중독자의 90%가 여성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쇼핑 중독자의 치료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합니다. 이 정신과 치료를 잘 받으면 효과적이고요. 또 특별히 그 인지행동 치료와 병행해서 이 정신과 치료를 받으면 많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인터넷 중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터넷 중독란 무엇입니까? 지나치게 많은 시간을 인터넷에 할애해서 채팅을 하거나 또 대인관계를 현실에서보다는 주로 이 사이버 공간에서 맺거나 또 사이버 공간에서 도박이나 또 상거래나 또 정보 수집이 너무 과도한 경우 이런 다양한 행동 양상을 띠는 이 충동 조절의 이 장애를 말합니다. 여러분, 21세기 정보화 시대에 맞이해서 이 새로운 중독 현상이 사회적으로 대두되기 시작한 것이 바로 인터넷 중독입니다. 미국의 임상의사 이 데이비드 그린필드는 미국 인터넷 사용자의 약 6% 정도가 인터넷 중독 증상을 보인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주변에서 유혹하는 이 중독 요소는 수많은 얼굴로 우리를 유혹하고 또 중독의 노예로 만들고, 그래서 우리의 이 신체적 또 정신적 그리고 나아가서는 사회적 건강에 손상을 주고 있습니다. 호레이스 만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습관은 밧줄과 같다. 우리는 매일 실로 밧줄을 엮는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밧줄을 끊어버릴 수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런 모든 중독 물질과 생활 습관은 처음에는 가볍게 생각한 것이 점점 습관화되어서 마침내는 내 자신의 의지로도 끊을 수 없는 중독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건강한 삶을 위하여 이런 중독 물질과 이별하는 아름다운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변화의 시작은 마음에서부터입니다. 사무엘 스마일즈는 말하기를 생각을 바꾸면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을 바꾸면 습관이 달라지고, 습관을 바꾸면 성격이 달라지고, 성격이 바뀌면 마침내 뭐가 달라집니까? 운명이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오늘 혹 우리 가운데 이러한 중독에 포로된 자가 있다면 이 강의가 여러분의 삶의 터닝 포인트, 전환점이 되어서 여러분 중독으로부터 해방되는 건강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기원합니다. 물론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린아기가 걷기까지 2000번 정도 넘어지는 실패 속에서 마침내 걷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 과거의 실패에 낙담하지 마시고 다시 새롭게 결심하시고 일어나셔서 중독 물질과 습관을 끊기로 여러분 결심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럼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교재 뒷부분에 있는 문제를 풀어보시고 정답을 책 뒤 표지에 있는 우편 엽서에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답을 기록하셨다면 우편 엽서를 잘 절취해서 가까운 우체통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절제된 생활을 하려면 지나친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힘든 일을 끝까지 이겨내려는 마음가짐을 지녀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아야 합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9장 25절에 보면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성경통신학교 학생 여러분, 이러한 모든 중독 물질과 중독 생활 습관, 곧 담배, 술, 마약, 카페인, 도박, 쇼핑, 인터넷 중독으로부터 자유로운 참된 절제 생활을 통하여 건강한 삶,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과는 제7과로 공기에 대하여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